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뭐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다.
뭘 해드릴까요?
대기 중입니다. 공격! 전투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네, 맡겨두십시오. 죽어라, 쓰레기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뭐 맡겨놔 주십시오.
해드릴까요?
네, 맡겨두십시오. 공격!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뭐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맡겨놔 주십시오.
그곳에 건물을 지을 수 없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맡겨놔 주십시오.
네, 간다! 네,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죽어라, 쓰레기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밤이 부족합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네, 준비됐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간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대기 중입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전투 준비 완료. 네, 맡겨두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예.
준비됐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네, 공격!
밤이 부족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밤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네.
밤이 부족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간다! 공격! 맡겨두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쓰레기들. 대기 중입니다.
뭘 해드릴까요?
준비됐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간다!
뭘 해드릴까요?
네.
언제나
대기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맡겨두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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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네. 네. 준비됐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준비됐습니다.
준비 완료.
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대기 중입니다. 맡겨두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준비됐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예, 알겠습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전투 준비 맡겨두십시오. 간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예.
뭘 해드릴까요?
예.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예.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화살은 전달받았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비 완료. 수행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뭘 해드릴까요?
예.
준비 완료.
예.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화살은 충분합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예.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준비됐습니다.
예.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화살은 충분합니다.
내 건 보통 도끼가 아니라고.
뭘 해드릴까요?
예.
밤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공격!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밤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화살은 충분합니다. 기다렸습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수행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간다! 준비됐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내 건 보통 놈도 살려주지 마라.
도끼가 아니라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죽어라 쓰레기들.
예. 알겠습니다. 예.
마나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죽어라 쓰레기들. 죽어라 쓰레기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예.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비 완료. 기다렸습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예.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준비됐습니다. 쓰레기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바짝 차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대기 중입니다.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맡겨두십시오. 준비됐습니다. 공격! 전투 준비 맡겨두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네. 대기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맡겨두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예. 알겠습니다.
네, 맡겨두십시오.
네, 완료.
네, 맡겨두십시오.
신의 뜻.
보통 도끼가 아니라.
뭘 해드릴까요?
기다렸습니다. 집중 공격!
뭘 해드릴까요?
네, 맡겨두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공격! 대기 중입니다. 네. 네. 알아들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네.
네, 완료.
네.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네. 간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맡겨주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있습니다.
맡겨두십시오. 맡겨두십시오. 간다.
뭘 해드릴까요?
기다렸습니다. 수행합니다. 전달받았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달받았습니다.
보통 도끼가 아니라 도끼가 아니라.
예.
뭘 해드릴까요?
준비 완료. 개시.
금이 부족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예. 맡겨놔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화살은 충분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간다. 전투 준비 완료. 목숨 아질라를 위해.
예.
밤이 부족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예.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이 목숨 아질라를 위해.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 완료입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밤이 부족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맡겨놔 주십시오.
밤이 부족합니다.
있습니다.
네, 완료. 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준비 완료.
밤이 부족. 그곳에 건물을 지을 수 없습니다.
예.
뭘 해드릴까요?
예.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화살은 충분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달받았습니다. 전달받았습니다.
주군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병력이 더 이상 생산할 수 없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병력이 더 이상 생산할 수 없습니다.
예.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밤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밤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밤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엘프의 힘이 필요할 거예요.
밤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대기 중입니다. 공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쩔 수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보통 도끼가 아니라
어쩔 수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도끼가 아니라
밤이 부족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밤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